새벽 명상 고요 속에서 깨어나기. 아직 세상이 잠든 새벽입니다. 창밖은 어둠과 빛 사이 그 경계의 시간입니다. 공기는 차갑지만 당신의 마음은 따뜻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눈을 감아도 좋고 반쯤 뜨고 있어도 좋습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숨과 함께 시작하기. 천천히 깊이 숨을 들이마셔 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세상의 모든 새로움이 당신 안으로 들어옵니다. 신선한 공기, 새로운 하루의 가능성, 아직 쓰이지 않은 순간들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어제의 피로가 조용히 사라집니다. 걱정, 불안, 긴장이 몸 밖으로 흘러나갑니다. 애쓰지 않아도 그저 놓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들숨, 내쉼, 들숨, 내쉼. 당신의 호흡이 당신을 지금 여기로 데려옵니다. 존재하는 시간. 명상은 무엇을 이루는 시간이 아닙니다. 더 나아지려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특별한 경지에 도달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은 그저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몸은 고요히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내면은 천천히 부드럽게 깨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꽃봉오리가 아침 햇살을 받아 펼쳐지듯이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판단하지 않고 붙잡지 않고 그저 지나가는 구름을 바라보듯 바라봅니다. 연결되는 순간, 새벽의 침묵 속에서 당신은 당신 자신과 다시 연결됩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잊고 있던 내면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당신만의 리듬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고요 속에서 세상과의 거리도 부드럽게 가까워집니다. 나와 세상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같은 숨을 쉬고 같은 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밖의 나무도 멀리서 들리는 작은 소리도 모두 이 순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이제 천천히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여 봅니다. 몸이 깨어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서두르지 않고 부드럽게 눈을 뜨면 세상이 조금 다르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더 선명하게, 더 생생하게, 더 부드럽게. 오늘 하루 당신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그저 숨을 알아차리며 숨이 있는 곳에 당신이 있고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지금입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평온하고 고요하기를.